궁병 6명. 뚜껑 됐고. 아, 600원에 경험치랑 돈 많이 준다. 자, 사냥꾼 30명. 쿠르달 부대. 쿠르달이 대박인데 내가 병사 하나도 안 줬는데 노르드 병사가 90이야? 야, 쿠르달 너가 대박이구나. 야, 대박이야. 블루가성 아직도 안 뺏겼어. <laughs> 알버크도. 야, 쿠단만 고통받고 있는 거야? 병살 좀 모아오자. 노르랑 전쟁 났으니까 아이케 쪽 가서. 아, 백여 말고. 나 백여 지금 안 된다고. 용병, 경기병 데려가죠. 아, 너무 비싸. 곡물빵. 노르드랑 전쟁에 난 거 치고 노르드가 치고 들어오진 않네. 혹시 모으고 있는 건가? 노르드가 치고 들어오면은 제 생각에는 이 알버크라던가 제 크로우인데, 크로우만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냥 알버크 먹고 꺼졌으면 좋겠다, 야. 저 아가씨들 뭐 있죠? 기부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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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부인. 아, 어디서 대장 행사하는 것 봐. 내 약혼자라고. 가운데 서서. 아, 이렇게 4명이죠? 톤주 아직 무사하고, 세블라도 무사하고, 건더, 이카무르 잡혀있다. 순례 작성. 건더를 내가 구해야겠다, 야. 가자. 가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100명이나 있어, 왜. 건더 구해올게요. 스와디안 기사를 모아서. 일단 보병은 충분히 있으니까 이제 기사를 모아서. 지금 검사가 없죠? 그러면은 지금 상단 호위병 얘네들도 다 기병으로 만들고, 말부대가 필요해. 기병부대가.
기병부대를 만들어서 뚫어내야 돼. 알버크성 상관없어요. 먹입니다. 케르지트 데려가자. 케르지트가 빨리 만들어지니까 나라로 가서 캐들캐. 백이어 하나 그대로 상대하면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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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뭐야 너? 어떻게 포로가 <laughs> 65명일 수 있냐? 야, 잡아. 대박이다, 야. 병력 보충 끝났다. 창기병으로 간다. 창기병. 창기병으로. 창기병 기사 부딪히고 창기병 부딪히고 하면서, 아, 보면은 꽤 돼요, 화력이. 말이 약하고, 말이 내려오면 약한데, 말이 약한 걸로 모자라서 내려오면 더 약한데, 부딪혔을 때의 화력은 괜찮아요. 뭐라고 해야 되지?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이거를? 파괴력 아닌데. 부딪혔을 때 그런, 아이, 됐어요. 뭐, 뜻만 통하면 되죠. 피스. 자, 잡아 빨리. 의식을 잃었다. 죽었다. 의식을 잃었다. 오케이. 맘루크. <laughs> 왜 이렇게 조용하냐? 잡았어? 오케이. 야, 대박. 대박도 이런 대박이 없다, 야. 경계병, 기병, 민병 다 데려가야지. 경보병에, 기사에, 저격병에, 병장에, 노궁병, 상단 호위병. 아이씨. 기병 가져가고, 창병 둘 데려가고, 민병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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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얘 데려가자. 넣고, 하나 들어가. 하나 들어가. 됐어, 됐어, 됐어. 100 됐네요, 바로. 이게 뭔 일이야. 야, 언월도 이거 멋있다, 야.
경보병, 척후병. 이카무루에 지금 있다 그러는데 제가 풀피니까 뺏어올만해요. 100명이기 때문에. 건더 들어가자. 좋아. 하나 잡고. 잠깐만. 잡아, 잡아, 잡아. 밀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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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그래, 덤벼. 됐어. 도끼. 가자. 거리를 걷는다. 내 건더를 데려와야 되는데 우리 건더씨가 어디 계시나? 근데 잡혀서 친밀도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제 기분이 많이 안 좋은데 제 건더가 잡혀서 그런 것 같습니다. 구해주죠. 장병기 찍을 걸 그랬나? 봉을 많이 쓰네. 성 수비병. 아, 얘는 센데. 하... 가서 건더야. 알았어. 아, 이거 이길 수 있을까? 병사가 미묘하단 말이야. 아, 얘네 둘은 제가 비빌 수 있을 것 같은데. 간수장 얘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비켜. 망한 것 같아요. 망한 것 같습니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아, 망한 것 같아. 왜 저 점점 늘어나니? 아, 오늘의 교훈. 나대면 안 된다.
그래도 병산 다 있네, 고래. 이건 뭐냐? 구강? 존나 세. 비켜. 어디로 가는 거야? 올라가자. 괜히 갔어, 씨. 돈만 날리고 시간만 날리고. 경보병, 중기병, 민병, 기병, 갑시다. 하, 너는 뭔데 그렇게 알짱대니? 거슬리게? 슬라잭성을 포위하던 말던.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시만요. 일단은 슬라잭 필드전을 해주고. 어디서 나와. 너희 좀 힘 많이 준 것 같다. 좀 과하게 준 것 같다. 야. 경기병, 기병, 중기병, 창기병, 노궁병, 저희 궁병 이렇게 해주고. 뒤졌어. 가자. 해치워. 야, 이렇게 끊어먹으면 좋지 나야. 지금 100명인데 다 센 애들이 아니니까 한 150 정도 잡을 수 있다고 치면은 지금 한 4, 500 있으니까. 아, 국왕을 잡아야 되는데. 국왕 잡는 게 중요한데. 백이어랑 놀라면. 노르드가 너무 얌전하다. 전쟁 건 거치고는. 나한테 건 거 맞나? 분명 도바킴 왕국에 걸었다고 떴는데. 아, 녹는 것 봐. 왜 덤빈 거야 얘네. 필드전 녹여버려. 와, 편하다. 등 좀 기대고 있자. 아. 제 컴퓨터 이제 가죽으로 돼 있어서 더러워질까봐 옷을 깔아놨는데 불편하네요. 트림 좀 풀어주고. 쟨 진짜 멍청한 것 같아. 왜 덤빌 생각을 했냐 이 상황에서. 아, 아깝다. 아, 너무 많아. 아깝네요. 야, 세블러랑 같이 들어가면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나 내게 용기를 준다면.
넣어주고, 중기병. 아, 정의 군기병. 케르지트, 정의 군기병, 군기병 넣어줍니다. 선술집 가서 기병한테 6명을 받고 팔아주고 빵 사주고. 빵밖에 없어? 빵돌이들아? 아, 검이 좀 마음에 드는 게 없네. 이게 뭔 소리지? 집에 지금 저밖에 없는데. 지금 개랑 있긴 한데 기묘하다. 잠깐만. 야, 너 부족민이 뭐냐? 아, 인간적으로 양심 있으면은 센 것 좀 들고 다녀. 얘네 몇 명이라고? 네, 붙는다. 쟤 오기 전에 붙는다. 덤벼. 500명 해치운다. 가자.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아, 몰라, 붙어. 몰라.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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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봐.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이게지 뭐, 몰라. 아! 잠깐만, 뭔가 이상해. 나 왜 반피 됐어? 뭐 했다고? 자, 가라! 그래. 뭐, 잘 싸우고 있는 것 같아. 몰라. 5대1 교환하면 돼. 이겨, 그럼. 나 100명 넘어. 5대1 교환하면 돼. 가. 그래, 5대1 교환하면 돼. 그래. 5대1 교환하면 돼. 그래. 그래, 5대1 교환하면 돼. 아. 대체 뭐하는 놈이 날 쏘는 거야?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질이 높진 않은데, 병종이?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명성 50이기 때문에 이기면은 2명 늘죠? 늘죠! 늘, 아, 늘, 어, 어.
기다리시오. 내가 다 해치우면 돼. 내가 다 해치우면 돼. 들어와. 좋아. 시급했어. 교환비가, 지원군. 아, 야, 잠깐만, 잠깐. 뭔가 이상해. 뭔가 이상해. 비켜. 잡아. 잡아. 오, 괜찮아, 괜찮아. 예, 기병 많죠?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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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괜찮아, 많아. 잡아. 아, 보니까 그렇게 전륜하게 온 건 아니에요. 약간 허세가 있는 병사였어. 민병 좀 있어. 여기를 내가 몰아넣어야 돼. 그래, 둘 잡고 쏘지마. 평화를, 평화를, 평화를. 아, 쟤! 아, 6딜 뭔데? 너이냐? 너냐? 자꾸? 너냐, 공병? 아, 미묘하다. 이길 것 같으면서도. 오, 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100대 500이라고. 한 명당 5명만 이기면 돼. 내 몸은 내가 지킬 테니까 5명만 잡아줘. 부탁해. 5명만 잡아. 로마 전쟁 보면은 1당 5 하잖아. 할 거라고 믿어. 아, 잠깐만. 진정해. 할 수 있어. 오, 좋아. 야, 야. 야, 그래, 기병 많아. 그래, 이거지. 잡아주고, 잡아주고, 쟤는 우리야. 그래, 그래. 잡아주고. 이리 와. 그럼 페이크에 당할 것 같냐? 오케이. 아, 많아, 많아. 엄청 많아. <laughs> 잠깐만, 엄청 많아, 쟤네. 안개 끼고 그래서 지금 다행이지. 평지라서. 안개 낀 평지라서 지금 밀고 있는 거지.
미묘해. 근데 나 상위병정 죽으면은 답 없어요. 교환이 안 돼요. 내가 잡는 수밖에 없어 그럼. 아, 야, 비켜봐. 병장 잡고. 아자. 잡고. 내가 100명 잡아야 돼. 100명 아니야, 200명 잡아야 돼 내가 이기려면. 아야, 막 놓고 있어 내 부하들. 후퇴하게 해줘. 기사 잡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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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잡고. 잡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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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튀자, 튀자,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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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할 만큼 해서, 할 만큼 해서 튀어, 튀어. 그래, 그래. 와우. 9명 죽고. 예? 9명 죽고 160명 죽었어? 개이득 받잖아. 잠깐만. 방금 500명 있었는데 40명 추가되고 160명 잡았으면은 이기겠는데? 잠깐만요. 야, 세블라 나와. 세블라 나와. 따라와. 따라와. 미친 척하고 따라와. 내게 너의 병사를 맡겨라. 공기병. 아, 창기병을 가져가야지. 창기병을 넣고요. 됐어. 가자. 야, 들어갔어? 야, 크루달 가자. 야, 따라와. 크루달 따라와봐. 야, 날 따라오시오. 이리와. 뺏기자마자 얘네 영주 다 잡아먹는다. 이리와. 그래! 그래, 그래, 이거야. 지금 얘네 지금 제 크루달 애들 데리고 온 거죠? 아, 이러면 이기지. 이기지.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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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지켰다, 지켰다, 야. 아, 이렇게 하는 거네. 이거 완전 갓게임이네요. 녹화 한번 끊어줄게요. <laughs> 와, 완전. 여기서 마우스 나와. 나와. 마우스 소환!